실력보다 운빨. 당신의 손금에도 실력보다 운이 먼저인 손금? 공평하지 않은 세상, 운명까지 뒤집는 비밀 손금이 당신에게도 있을까요? 안녕하십니까? 손금풀이 전문가 사오정입니다. 여러분, 덕장보다 운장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인생은 운칠기삼. 아무리 노력해도 운이 없으면 안 되는 게 세상입니다. 손금의 세계에서도 재주나 노력보다 운의 힘으로 성공하는 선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직감선입니다. 월구에서 반원처럼 휘어져 올라가는 선이죠. 직감이라는 것은 논리나 합리적 이성이 아니라 그냥 느낌으로 움직이는 힘을 말합니다. 그리고 사실 이게 바로 운이라는 겁니다. 이 운을 타고난 인물들을 보세요. 스페인의 위대한 화가 피카소, 영국 총리 테레사 메이, 필리핀의 이멜다 여사. 이들은 모두 실력과 노력에 더불어 시대를 타고난 큰 운이 작용해 성공했습니다. 그들의 손에는 모두 직감선이 뚜렷하게 보입니다. 이외에도 루즈벨트 대통령, 박항서 감독, 힐러리 클린턴도 큰 운의 도움을 받았죠. 만약 이 직감선 위에 재운선까지 있다면 진정 하늘의 도움으로 커다란 부를 얻는 경우입니다. 바로 일론 머스크처럼요. 하지만 경고! 지나치게 자신의 운을 믿고 하늘을 거역하게 되면 커다란 불행을 겪게 된다는 것도 잊지 마세요. 히틀러나 신와르의 손금에서 배울 수 있는 교훈입니다. 여러분의 손에도 이렇게 직감선이 보이시나요? 그렇다면 이제부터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성공을 기대해보세요. 지금까지 사오정이었습니다.